예를 들어 평생 함께 살아온 부부 사이에서 서로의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고 함께 새로운 취미에 몰두하며 제2의 신혼을 보내는 모습이 바로 그렇습니다. 아내의 오랜 꿈이었던 미술 학원에 남편이 기꺼이 함께 등록하며 서로의 작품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모습, 혹은 은퇴 후 함께 봉사활동을 다니며 더 큰 세상에 기여하는 데서 오는 보람과 행복. 이런 것들이야말로 시니어 세대의 아름다운 열정이며 이는 관계를 더욱 단단하고 생기 있게 만듭니다. 또한 이 열정은 사랑하는 대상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잃어버렸던 꿈을 다시 꾸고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며 새로운 도전에 나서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기 넘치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사람은 주변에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며 더욱 매력적인 존재로 거듭납니다. 심리학적으로 자기 효능감이 높아질수록 우울감이 줄어들고 관계 만족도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잠재된 열정의 불씨를 다시 지펴보세요. 새로운 관계가 찾아오든 기존의 관계가 깊어지든 그 모든 과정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